국민들이 많이 투자한다고 관심 갖고 보호해야 된다 이런 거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잘못된 길로 가면은 잘못된 길로 간다고 분명히 이야기해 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
구직이 너무 힘들기도 하고 취직이 되더라도 매달 월급 받아서 집 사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우니까 지금 코인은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줄 수 있는.
주변에 코인 투자를 해서 이득을 봤다는 사례가 많아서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했는데 지금은 원금이 반토막난 상황이에요.
아직까지 내재 가치가 확정된 게 하나도 없다는 게 가장 큰 위험성이겠죠. 그러니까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그야말로 전 세계가 비트코인으로 거래하기로 한다고 하면 전 세계의 생산량을 담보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건 거의 위로는 무한대고요. 그렇죠. 또 밑으로도 영인 거죠.
이게 법이나 제도로는 정책을 만들기 전에 먼저 정부의 기본적인 인식이 바뀌어야 됩니다. 인정을 하시면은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문제가 뭔지 어떻게 발전시켜야 되는지 이런 논의를 할 수 있을 거잖아요.
거래소에 상장되는 코인들이 상장이 될 만한 코인이 아닌지 상장 심사를 강화해야 돼요. 두 번째로 이제 거래소에서 그런 상장 심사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금융당국의 감독을 해야죠.